네, 안녕하십니까. 정성영 의원입니다. 지난 7월 14일 청량리를 진입할 수 있는 보도 육교가 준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하고 계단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설치하는데 14년이 걸렸습니다. 본의원이 2010년부터 추진을 했었는데 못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선거 때 약속을 하고 이 자리에서 구정질문을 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설치건을 구정질문했고 이 자리에 인도를 만들어 달라는 구정질문도 했습니다. 근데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하니까 지역 주민이 너무 좋아하십니다. 너무 고맙다고 전화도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이필용 구청장 일 잘한다는 소리도 많이 합니다. BTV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지역 주민의 인터뷰를 들으면서 너무 반가웠고 좋았습니다. 주민을 위해서 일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것은 동대문구청 공무원들이 노력을 하셨고 이필용 구청장이 예산을 만들어 주셔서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동대문구에서는 할 수 있게 지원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됐습니다. 똑같이 구정질문했습니다. 14년 전부터. 청량리역으로 올라가는 육교에 오른쪽은 인도가 있는데 왼쪽은 인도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 주민이 차도로 보행을 합니다. 500m, 1000m에도 잔도를 만들어서 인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왜 못 만듭니까? 인도폭 1.2m 최대폭이 안 나와서 못한다고 하시면은 잔도 만들면 됩니다. 이곳에서 보행을 하시다가 지역 주민이 교통사고가 나면은 독박은 동대문구청장이 쓰는 거고 동대문구에서 쓰는 거고 동대문구 의원이 쓰는 겁니다. 동대문 구민이 안전한 보행권, 안전한 생활, 편리한 보행권을 확보해 주기 위해서 반드시 이것처럼 이곳에도 인도를 만들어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본의원은 얼마 전 문자를 받았습니다. 동대문구에서 폭염주의보, 그리고 폭염 쉼터가 70곳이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보니까 동대문구청 주민자치센터 복지관 그리고 거짐 노인정입니다. 그래 본의원이 웃도리를 벗고 티셔츠를 입고 본의원을 모르는 지역의 노인정을 방문해 봤습니다. 왜 들어왔냐고 난립니다. 폭염 피해서 들어왔다니까 웃기는 소리 한다고 합니다. 이런 행정 하지 맙시다. 보여주시죠. 선전 하지 맙시다. 진짜 지역 주민이 불편하고 힘들 때 갈 수 있는 곳을 폭염 휴식터로 지정해 주십시오. 동대문구청장 이필형 구청장님께서 주민과 담화할 때 지역 주민이 어르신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지역에 화장실이 없다고, 개방형 화장실 만들어 달라고. 차라리 우리 지역에 은행하고 새마을금고와 협조해서 폭염 쉼터를 하십시오. 그곳에 지원해 주시고, 그리고 차라리 스마트 쉼터가 어디 있다고 안내를 해 주십시오. 그것이 더 편하게 지역 주민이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우리 동료 위원님들이 동대문구청장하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은 지역 주민이 편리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드리고 건의를 합니다. 차일피일 미루지 마시고 동대문구청 예산이 지역 주민을 위해서 써여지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꼭 건의 드리니까 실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